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작은 문제 앞에서도 그것을 큰 문제라고 쓰러지는 사람, 큰 문제 앞에서도 주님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누가 봐도 큰 문제 앞에 주님을 붙잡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사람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잠잠히 고요히 하나님을 묵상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반석이 누구이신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흔들리는 모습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내가 큰 문제 가운데도 믿음이 있어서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세워진 사람 같다면 나의 반석은 주님이신 거예요. 아멘. 그러나 작은 문제에도 꼬꾸라지면서 너무 큰 문제라고 말하는 사람들은요, 누구 반석 위에 세워진 거예요? 내 반석 위에 세워진 거예요. 나라는 그릇의 반석 위에 세워진 거예요. 주님의 반석 위에 서십시오. 주님이 우리의 요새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공격하려고 할 때, 땅이 요동치고 흔들릴 때 하나님께서는 평평한 평온한 반석이 되셔서 우리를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는 우리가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볼 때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바쁜 삶 가운데요, 그냥 바삐 예배하고 가는 가운데, 그냥 치러야 되는 예배가 되는 가운데 우리 이 은혜를 묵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잠잠히 고요함 가운데 주님을 기다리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며 그 은혜를 묵상할 때 이것들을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바알로 섬겨요. 성공의 신으로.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아세라로 바라보면서 다산과 풍요를 꿈꿉니다. 헛된 꿈은 늘 되어질 일들을 상상하면서 그것들을 허상에서 오게끔 만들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전에도 우리의 반석이 되어 주셨고요, 앞으로도 우리의 반석이 되어 주실 거예요. 이전에도 나의 구원이셨지만 앞으로도 나의 구원이 되어 주실 겁니다. 우리가 잠잠히 고요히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아시게 될 거예요. 우리 한번 고요히 잠잠히 하나님을 묵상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